장민호의 결혼식, 고향에서 열리다. 사랑이 시작된 곳으로 돌아간 날. 고요하고 맑은 시골 마을, 황금빛으로 물든 논밭과 구불구불 흐르는 작은 강, 그리고 유년 시절의 추억을 간직한 붉은 흙길 사이에서 국민 트로트 신사 장민호의 결혼식이 정식으로 열렸습니다. 화려한 호텔이나 웅장한 성당이 아닌 그가 태어나고 자라며 인생의 기억을 품어온 고향에서 열린 이 결혼식은 장민호다운 소박하면서도 깊은 의미를 지닌 선택이었습니다. 장민호에게 고향은 단순한 출생지가 아닙니다. 예술가의 감성과 사랑의 개념이 자라난 뿌리 그 자체입니다. 그곳에서 결혼식을 올리는 것은 단지 장소의 선택을 넘어 오랜 시간 응원해준 가족과 이웃에게 보내는 진심 어린 감사의 표현이었고, 또한 인생의 새로운 장인 가정을 시작하는 상징적인 행보이기도 했습니다. 결혼식 풍경은 마치 동화 속 한 장면처럼 따뜻하고 정감 있었습니다. 정원이 들꽃과 노란 전구로 장식되어 있었고 푸른 나무 사이에 놓인 나무 의자들이 자연과 조화를 이루었습니다. 새소리와 이웃들의 웃음소리가 어우러진 그 공간은 도시에서는 느낄 수 없는 따뜻함으로 가득 찼습니다. 베이지색 수트를 입은 장민호가 순백의 웨딩드레스를 입은 신부와 손을 잡고 나타났을 때 사람들은 단지 유명 가수가 아닌 한 남자이자 한 아들이 고향으로 돌아온 모습을 보며 감동에 젖었습니다. 결혼식은 가족과 절친, 그리고 마을 주민들의 따뜻한 시선 속에 진행되었습니다. 부부의 서약과 두 손을 꼭 잡은 장면은 벼냄새, 들바람, 그리고 행복한 눈물과 함께 고향의 공기 속에 스며들었습니다. 어린 시절 강을 건너다 업어주던 이웃, 첫 노래를 가르쳐준 동네 어르신들도 모두 참석해 우리 마을의 아들이 이제는 멋진 가장이 된 모습을 뿌듯하게 바라보았습니다. 야외에서 열린 피로연은 마을 어르신들이 정성껏 준비한 전통 음식들로 꾸며졌고 고급 요리는 없었지만 진심과 추억의 맛이 가득했습니다. 장민호는 감격하며 말했습니다. 많은 곳을 다니며 노래를 불렀고 많은 사람들을 만났지만 내가 태어난 이곳에서 내가 사랑하는 사람과 결혼할 수 있어 진짜 완전함을 느낍니다. 이 결혼식에는 스포트라이트도 언론의 화려한 취재도 필요 없었습니다. 고향의 정과 진심 어린 사랑만으로 사람들의 마음에 깊은 인상을 남겼습니다. 이는 장민호 인생의 중요한 사건일 뿐만 아니라 마을 전체가 함께 기뻐한 축제이기도 했습니다. 이웃과 이웃이 손을 맞잡고 음악과 사랑이 함께 퍼지는 석양 아래에서 열린 아름다운 잔치였습니다. 그렇게 장민호는 결혼이라는 새로운 인생의 문을 열었습니다. 단지 사랑하는 여자와 함께하는 것이 아니라 고향의 따뜻한 품 속에서 모두의 축복 속에서 한 가족의 시작을 알린 것이었습니다. 그가 어린 시절 기타를 품에 안고 논두렁에서 노래하던 그 자리, 그곳에서 이제는 한 가정을 이끄는 남편이자 아버지로 서 있는 오늘, 고향의 하늘 아래 진짜 사랑이 피어났습니다.